컷.
그렇지.
아씨, 장전. 아, 도현이 개 못하네. 어떻게 1kill도 못함?
아니, 핑이 안 좋아.
아씨. 컷.
이란.
아, 망할.
저 제가 프레임이 1300 프레임에서 6이에요, 지금.
아씨, 까비? 한 대만 더 맞추면 된다. 아!
아.
아니, 와! 아니, 근데 왜 나 혼자서 1030딜임? 개어이없네.
이미 잘한 건, 아이, 개 못해서 그런 거야. 아이.
아, 저 그냥 하늘을 나는 꽃이 되겠.
아씨.
저 하늘을 나는 꽃이 되겠.
지금 게임이
님들아, 제가 예전에 친구들한테 핵이라고 욕먹었던 적이 진짜예요.
저도, 아니, 전 지금 높은
이러고 짜짜짜짜.
예전에 레벨이 저보다 높던 사람 없어요. 저보다 높다 해도 대부분 개구라였어요. 정말 200이라 하는데 실제로 레벨이 51 애들이 많아요.
아,
아, 뭐하는!
아, 왜요?
차라리 유탄발사기를 쓰지.
아니, 날아다닐 거면 똑바로 날아다녀.
탄발성이.
아니, 불규칙적으로 좀 날아다니지 마라.
아니, 그걸 또 난리냐.
아, 왜요?
아, 그냥 단검으로 쑤시지야.
아, 왜? 나 황금 없어. 우리 집에 황금 없어.
재미없다.
아니, 근데 황금 쑤셔 넣으라며.
이건, 아니, 씨, 제 오토야, 씨.
황금 비싸. 금 비싸.
아, 오토한테 5번 죽네.
아니, 금 비싸다니까, 진짜로?
아니, 3번, 2번 죽네.
저번에
얘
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금방장 했는데, 존나 비싸더라.
차라리 저 오토들한테 수류탄 두 발을 갈겨버리는 게 어떨까요?
뭐예요, 이따가.
개잘 하지는 못하네.
아!
근데 저 사람은 누구임?
몰라요?
네.
똥구멍.
근데 신추 왜 돼 있음?
아니, 딘다이, 다인다이, 도인도인, 도인다이, 딘다이, 딘다이, 도인다이, 도인다이, 도라이, 도인다이, 도, 사후로 먼저 BTS, 카페
아니, 메시지 존나 많이 하네.
나 도현이 마이크 차단할게.
가자. 아, 왜요?
아, 얘 좀 조용하네. 인정?
아!
아, 왜 나는 뛰기가.
아!
김재율도 차단할까?
아, 미안. 아니, 씨, 근데 얘는 왜 실력이 있다고요? 저걸 해도 못 맞추네.
<laughs>
와, 저걸 못하네.
아, 얘 못 잡을 거면 네 주먹 쓰나 드셈.
님 프레임 400임?
400 정도긴 해요, 진짜로. 진짜로 400
나는
이걸
정도긴 해요.
프레임이 160이다.
어? 그래서 빠르게 죽었구나, 1초 만에.
난 프레임을 바꿨어요.
그래서 1초 만에 죽었구나.
딱대. 아니, 저 크리스마스 저 산타 자식이, 아이씨. 떡 먹어야지. 걷고.
도현아, 너 춤추지 마라. 내 춤출 자격이 없어.
알겠어.
헛?
알겠어.
헛?
더 붙이라고? 뭘 더 붙일까? 뭘 더 붙일까? 뭘 더 붙일까? 어를 더 붙일까?
겉?
어를 더 붙일까?
안 죽어.
됐지?
아씨.
도현이 왜 이렇게.
이번 판 내가 올킬한다, 진짜, 씨.
도현아, 너 진짜 차단하기 전에 조용히 해.
헛? 이번 판 올킬 게이드. 나 11kill.
안 물어봤긴 해.
10B보단 나아. 10B. 10B는 120딜. 나는 그래도 730딜이라도 넣었지.
근데 네 애인은 너보다 안 좋잖아.
아, 퍽!
안 죽어.
아, 몰라. 에너지 권총으로.
니마, 나 혼자서 12kill임. 내가 지금 1등에 3배 에임.
아, 10B 혼자서 270. 네.
니마, 내가 지금 1등에 3배 에임 그냥. 아, 니마, 나 스킨 케이스 아까 하나 샀거든요.
아,
까볼게요.
네, 어쩌라고요.
아이씨.
이게 나오네? 야, 시켰다.
아씨, 개쓰레기.
갑니다.
나 이번에 현질해가지고 나 저거 살까?
우와, 안 좋은 것밖에 안.
니마, 이거 스킨 물로 하면은
니마, 님의 이번에 새로 나온 그 낫 있잖아요.
채팅스타 개쓰레기.
그 좋은 거임?
그거 낫이요?
몰라요. 그 4999로벅스짜리는
그 낫, 그거 얼음 스킨이요?
네.
엄청 안 좋은 것 같은데?
그거 살 바에는 스킬 5개를 사겠는걸요?
어머.
맞아요. 그걸 스킨 5개를 사는 게 더 이득이에요.
아니, 그거 400개인데 두 개를 사.
니마.
어쩌라고요?
지금
장.
아니, 저게 씨!
사가지.
<laughs> 저것도 왜 되는 건데?
아, 김재우 그냥 마이크 차단할래 그냥.
아, 왜? 그건 나도 니 차단한다.
저요?
자, 여기 있다. 누가 차단한다 했지? 재용인가?
님이요.
재용이에요?
아이, 저 아닌데요?
아, 그럼 CP님이구나. 오케이, 차단했어요.
아직도 마이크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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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아, 저 나 살까? 아.
그냥 스킨 5개 사는 게 더 나을 듯?
아니, 스킬을 5개를 어떻게 사? 지금 400개 아니, 로벅스 400개인데, 400개인데 그게.
아주 잘. 4999로벅스를 태우는 것보다 스킨을 사는 게 더 이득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아니, 뭐라는 거야, 청각장애인이. 아니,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야.
그래라.
아니, 나이키 지금 400 로벅스라니까 말귀를 뭐 4000 로벅스야.
유튜브로 싹 선출되고 있습니까? 내 친구가 산 그거 아닌가? 4999로벅스짜리.
에 상점에서 산다고 이 녀석아.
아, 1, 2, 3점. 나는 또 저기에서 그 어른 4999로벅스짜리.
어?
진짜 오늘 현질할까? 아, 너 5만 3, 너 5만 3천 있긴 한데.
오늘 이벤 없지 않아요? 님들아, 오늘 이벤 없지 않아요?
네.
아니, 왜 하필이면 저격인데? 아니, 씨, 뭘 보고 있는 거야?
이건 니은아, 영상 누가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건 님들요. 저요.
많이는 많이.
10,000원. 니마 10,000원이면 로벅스 몇 개 돼요?
10,000원이면은 로벅스 대충 750 정도예요.
500개요.
750? 야, 그러면 5,000원이 50개냐, 로벅스가?
근데 2만 원을 쓰면 1000로벅이에요.
아니, 15,000원이 800 로벅스인데, 왜? 네, 어떻게 10,000원이 5, 8, 어? 라고?
아니, 님들아, 공식적으로 750원이 500원, 500원이에요, 님들아. 대충 계산하면 하는 사람일까?
500개 되지 않을까?
500이 7,500원이에요, 님들아.
7,500원인지 알까?
앞에서 똥 싸는 건 좀. 님들아, 나 방금.
에너지 소총 별로 쓰면 되겠다.
저 사람 이시 3번 쳤거든? 저 사람 신고 가능한데 신고해보실, 님들아?
오케이, 한 명. 오케이, 두 명.
왜 이렇게 안 맞냐?
한 번 더 나에게.
한 명만 걸려라. 자, 어디 있을까?
오케이, 딱대.
아무데나 막 쏴볼까?
덧?
공격해?
마, 뭐라는 거야, 지잡해. 이거 다 먹어라!
여기라.
이게 왜 맞냐고.
한 번 더 나에게.
이 똥 같은 너에게.
미안. 이거나 먹어라, 이다.
이거나 먹어라.
잠시만, 내가 저 사람 신고 한번 해볼게.
왜요? 나?
나도 나의 나도 명예라.
근데 우리 팀 한 명은 누구임?
잠시만.
야, 우리 팀 한 명 누구임?
신고 좀 했어요.
예.
그냥 막 하고 있어.
그래도 나 3등임.
아,
님들아, 내가 저 사람 신고함 이지 3번 쳐서.
오, 잘해.
이 사람 신고당했나 보다.
왜요?
저 사람 이지 3번 쳐가지고 제가 신고했거든요.
어?
그거 먹으면 영정당한.
근데 쟤 누구예요?
삐삐. 요즘 로블 개발달했누. 아,
그 현진 뭐 어쩌고 저쩌고.
저 사람 지금. 아, 너 왜?
오, 진짜네? 니마.
친구 먹은 거 아니면 그거.
님들아. 걔 아마도 빡쳤을 듯. 평범하게 라이벌 하면서 이지치고.
님들아, 그거 아세요?
뭐요?
요즘 신고 영정 당하면은
네. 님아. 아까 전에 님이 신고했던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 아마도 지금쯤이면은 불에 엄청나게 빡쳤을걸요? 걔 원래도 니 엄마, 니 엄마 그러던 놈이긴 한데.
아, 정말.
원래도 이 엄마 이름은 좀 이상한 정신이 좀 혼미한 친구긴 한데.
아, 뭐 하시노?
왜요?
아, 개 못하시네, 진짜.
아, 왜요? 현진이네, 저 친구. 나가 친구.
아, 에바예요, 이거.
신고 뭐. 아까 전에 그 신고했던 사람이 IAM 그 어쩌고 저쩌고 맞죠? 그 IAM 어쩌고 저쩌고. IA. 자
얻었다, 우린 복수합니다는 뭐야.
이제.
방패에다가 스킨 깔아야지. 가끔 이런 버그 있음요.
아, 이상한 데로 순간이동됐어.
그냥 이걸 해버리네.
한 번 더요. 한 번 뜨지야. 뭐야, 왜 한 명만 들어왔어, 여기? 뭐야, 여기 진짜 한 명만 들어왔는데? 나머지는 나갔나?
님들아, 뭔데 저렇게 카톡이 많이 옴?
몰라요.
넵.
어휴.
님들아, 님들 무슨 팀이셈?
네? 저요?
이거 먹고 운동을 해야 돼, 응? 그래 형아만큼 커지지.
님 혼자 라이벌에 들어가 있는데요?
엄마가 안도도 네가 아침에 먹고 저녁에 먹고 두 개씩 먹어.
네.
님 혼자 거기 들어가 있어요.
님아, 도현님 왜 나가심?
친추 왜 끊음? 이마, 친추 왜 끊음?
지피님 왜 끊었어요?
했어. 응.
님이 끊었잖아요.
니마 이거 왜 끊었어요?
그 아까 저기에서.
님이 끊으셔 놓고 저한테 끊었다고 난리예요.
아니, 님이 끊었잖아요.
뭐라는 거예요?
돌봄.
님이 끊었잖아요.
응. 님아, 너는 님들 어디 감?
아, 맞다. 실수로 이 뚱뚱한 돼지한테 친추를 보냈네. 차단해야지. 오케이, 됐다. 뚱뚱한 돼지.
동화.
봐요, 봐요, 봐요.
뭘 얼음망치 스킨이면 개이득인데.
봐요. 님들아, 봐요.
뭐야?
응?
너 배 안 고프냐?
응.